자, 파트 식스만 먼저 볼게요. 준비 다 됐을 것 같고. 음. 첫 번째 이메일. 골뱅이를 보아하니 서로 다른 데에 있는 사람들이네. 그렇죠? Order number가 있고 이월 일일자. Dear Mister Jackson. 무슨 일일까요? Please accept my apologies. 사과를 받아주시오. 상벌의 이유는 for not getting back to you sooner. 더 일찍 답변 못 드린 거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I blank to determine. 알아보다. Decide가 아니라 지금은 decide가 아니라 find out. 알아내다. 잠시. Determine은 일 번 decide. 결정하다. 이 번 find out. 알아내다. 어찌되었든 decide가 됐든 find out이 되었든 whether 혹은 의문사, 의문사는 더블유에이치지 더블유이가 아니라 가 잘 나오죠. 특히나 whether 인지 아닌지 알아보다, 할지 말지 결정하다, 그런 식으로. What happened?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 알아보던 중이었거든. 그렇죠? 삼십이 번 잠시 밑에 한번 선택지 보여주고 요런 선택지가 있었어요. 그렇게 삼십이 안타깝게도 unfortunately 비인칭 주어 it 동사 take someone 그리고 시간 뭐 하는데 to. 아이고, 이거 잘리겠다. 조금만 더 내리자. 음. 그래서 우리의 shipper가 이틀 걸렸어요. To return my phone call. 내 전화에 답하는데 이틀이 걸렸어요. I was informed. 제가 연락을 받았거든요. That the delay was caused by 뭐 때문에 그랬냐? Heavy snowstorm on the shipping route. As a result, 그 결과로 your two dozen watches. 시계를 스물네 개나 산다고? 일반 소비자는 아니구나, 이 사람도. 그쵸? 아마 저 사람도 판매상이지 않을까. 어쨌든 열두 개의 시계가 should be blank by 늦어도 이월 십 날까지는 판매가 되는 게 아니라 deliver 되겠죠. 배송이 될 거예요. Again, 다시 한번 apologize for the delay. 늦어진 것을 사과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nevertheless, I'm certain. 제가 확신하건대 당신의 소비자들이 will appreciate 높이 평가하다, value 가치 있게 생각하다. 그렇죠? 동의어로 나왔었나요? 이월 말에? Appreciate를 value로 쓰는 게 The reliability and elegance of 요 시계의 reliability, 시계가 잘 맞나 보다. 그렇죠? 우리 강의실에 걸려있는 저 시계는 맨날 느려. 그렇죠? 그래서 제가 화면에다가 지금 시계를 띄워놓고 사는 거예요. Elegance는 다 알죠? Thank you for your business. 거래 감사드리고요. And your patience. 인내 감사드립니다. 이거 우리 파트 식스에서 어제 실전반에서는 답이 됐었구나. Patience. 맞나? 실전반이면 중급반이었나? 아, 중급반이었나 보다. 아무튼 몰라. 삼십일 번 조금 시제가 짜증나는 거였는데 나중에 풀어보니까 쉬웠어요. 그쵸? 우리의 웹페이지가 모든 기능을 리스트합니다. Snowstorms는 흔해요. This time of year, 연중 이맘때면. 저희 이사 가요. <laughs> 본사 옮길 거예요. Soon. 그런 얘기는 됐고요. 넘어갑시다. 삼십오, 육, 칠, 팔. 화면을 본문은 이렇고, 그렇죠? 집에서 화면만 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선택지는 이렇고 잠시 세워놓고 문제를 푸시든가, 그렇죠? 자, 눈앞에 있는 학생들이 더 중요하니까 수업을 해야지. Purchase order guidelines. 그래? 구매 주문 지침 가이드라인. 뒤에 혹시 전치사 쓰라 그러면 for 하고 쓰면 됩니다. 그렇죠? Guideline for. Maple Shade Medical Center가 authorizes 권한을 부여합니다. 몇몇 직원들에게 뭐 하라고? To purchase goods and services 재화와 용역을 구매하라고. 또 회사 관련 to purchase 구매하려면 어 어떠한 아이템 or service 형용사 자리 specific specifics 이렇게 s를 붙이면 이거는 명사가 돼요. 그렇죠? 이게 답이 된 적이 있습니다. S 안 붙이면 안 되고요. 꼭 s를 붙여야 돼요. 이거랑 specifications라는 명사가 같이 나오진 않을 거니까 그냥 specifics를 붙이면 어, 명사가 된다. 형용사에 s 붙여서 명사로 만드는 경우가 은근히 있죠. Goods, valuables 그렇게요. 어쨌든 구매를 하려면 fill out the online request form, 온라인 양식을 작성하십시오. Fill in, fill out은 한 단어로 complete로 바꾸면 되나요? 그렇죠? Complete. 손에 이걸 쥐고 있으니까 타이핑 치기가 거시기 하네요. 어쨌든 use the form 양식을 사용해라. 뭐 하려면 to blank a description of the item needed. 필요한 물건에 대한 설명을 뭐 하려면 제공하려면이겠죠. 이래서 이런 물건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사야겠어요. 라고 그렇죠? 또한 also briefly explain 간략히 설명하십시오. Briefly why the purchase is necessary. 왜 필요한지. Necessary needed 하고 같은 말이죠, 이게.
Necessary하고 needed. 그렇죠? Note that, 명심하십시오. 이놈의 note는 be aware로 바꿀 수 있죠. Be aware 대문자로 써줄까? A W A R E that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Your blank, 당신의 무엇이 may affect subsequent decisions, 후속 결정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요. 당신의 justification, 왜 필요한지에 대한 해명, 설명. 이 단어가 좀 어려워. 정당화하다에서 나온 말인데 네가 사야 한다라고 이 써놓은 이 설명이, 그렇죠? 다음번 구매 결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알아둬라. 그래서 if the request entails, 수반하다, replacing a device, 장치를 교체하는 게 수반한다면 뭐 고장난 물건, 그렇죠? Bring the matter to the attention of, 이 사람에게 알려라. Bring something to 사람, 그렇죠? 그 사람이 누군데요? 콤마 찍고 짱이랍니다. Maintenance division. 어, 없어서 사는 게 아니라 고장나서 사는 거면 저 사람한테 말을 해라. 뭐 하기 전에. Before submitting the request. 요청하기 전에. 그러면 그 사람이 뭘 해줄래나? He, A B C D. He has studied. 어? <laughs> 걔가 알아봤다고요? 걔가 어떻게 해줄 거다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시제가 이상한데. He will determine. 그가 알아볼 거예요. 바로 나오네. Whether such action is warranted. 그런 행동이 필요한지, 뭐 제품 교체가 필요한 건지, 아니면 그냥 고쳐 써도 되는 건지 등등등을 저 사람이 결정할 거란 이야기겠죠. It has a staff of six who receive our two office. 뭐라는 거야? It is usually maintained on a monthly basis. 월 단위로 유지 보수가 된다. 됐고요. Please direct any questions you may have. 됐죠? Related to the purchase of supplies. 비품 구매와 관련된 당신 질문은 보내십시오. Direct가 나왔으니까는 방향전치사 to가 나올 텐데 아따 멀리도 떨어졌다. 여기 있네. Supplies and equipment를 한 단어로 봐야 되겠고요. Purchasing Department로 제공하십시오. 설명을 제공해라. 구체적인 당신의 설명. 여기까지가 Part 식스였습니다. 끝.